바쁘신 가운데서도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단재 선생님은 우리 민족이 낳은 위대한 선각자로서 사학자이며 언론인이시며 동시에 교육자이셨습니다. 특히 일제 철권 통치하에서 조국의 암담하고 암울한 현실에서도 굴하지 않으시고 반제국주의 항일의 필봉을 높이 지켜드시고 일제와 맞서 싸우신 민족 진로의 향도와 같은 선각자이셨습니다. 우리 조국을 떳떳하고 당당하게 건설하시려 풍찬 노숙을 마다하지 않으시고 상해로 북경으로 만주로 오가시며 낯선 이국 땅에서 구국일념으로 우리 민족의 자주성과 주체성에 기반을 둔 예리한 필봉으로 일제의 만행을 규탄하시고 시들어가는 민족혼을 불러 일으켜 세우기 위한 언론투쟁을 한시라도 버리지 않으시고 진축간력하셨던 선생님을 생각할 때 오늘 저희들은 한없이 부끄러움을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지금 단재 신채호 선생님의 정신을 훼손시키는 일에 이명박 정권이 앞장서고 있습니다. 최근 이명박 정권이 친일 반민족 언론에게 특혜를 주는 방송정책을 국민의 저항 속에 강행하고 이른바 식민지 근대화운동, 일제 침략의 만행을 정당화시키는 해괴한 궤변과 우리 역사 교과서를 왜곡하는 일제 식민지 지배를 합리화시키는 교과서 왜곡을 정부 차원에서 강행하고 있고, 지난 10년간 어렵게 쌓아온 민족화해 협력의 공든탑을 무너뜨리고 민족을 이간시키고 맹목적인 한미동맹 강화로 외세의전을 부추기는 한심한 작태들이 정권의 이름으로 자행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애국심의 쇠퇴는 선생님께서 주창하셨던 국헌의 뜻을 잊고 스스로의 정체성을 망각하여 올바른 판단력이 상실됨에 그 원인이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는 선생님을 바르게 기리는 일부터 시작하여 선생님의 높으신 뜻을 본받아 올바른 역사관과 정론 직필이 명쾌한 언론관을 세우는데 그 힘을 기울일 것을 다짐합니다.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